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자연주의 화장품 회사 주 샤반이라고 합니다. 저희 소이바이오플러스 브랜드는 저희가 쥐눈이콩을 발효시킨 추출물로 만든 자연주의 화장품 브랜드입니다. 저희 소이바이오플러스 제품 소개 좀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헤어 제품은 저희가 쥐눈이콩을 자연 발효시켜서 만든 청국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두피 개선 효과에 굉장히 좋고요. 저희 스킨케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쥐눈이콩을 발효시킨 메주로 저희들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은 두피와 스킨에 굉장히 좋은 효과를 주고요. 그리고 이번에 2017년 저희 창업진흥원과 그리고 뉴욕 ERA Accelerating 프로그램에 선정이 돼서 올 2018년 상반기에 저희가 뉴욕 맨하탄과 그리고 뉴저지에 700군데가 넘는 유통업체와 MOU를 체결하는 성과를 거뒀는데요. 저희가 이제 앞으로 미국과 중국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